먼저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두 사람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자리를 빛내주신 내빈 여러분들께 양가를 대신하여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이 예식의 사회를 맡은 사회자 배우 김재훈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아름답고 감동적인 순간의 순간을 지나 이제 마지막 순서인 행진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우리 행진이란 순서는 신랑 신부가 함께 내딛는 첫 걸음입니다. 그만큼 또 의미가 있는 순서인데요. 여러분, 우리 축하 중에 가장 큰 축하의 박수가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일어서서 하는 박수, 기립 박수라고 합니다. 하여 우리 신랑 신부가 행진할 때 가능하신 분들께서 일어나 주셔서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준비를 하고 있고요. 예, 좋습니다. 그럼 모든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럼 외쳐보겠습니다. 오늘의 가장 아름다운 신랑, 신부, 밝은 미래를 향할 행진! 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